살롬. 함께 떠나는 성경여행 제이십팔 과 에스더의 파티 그 두 번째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의 내용을 정리를 하면은 페르시아의 포로로 잡혀있던 유대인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 차례에 걸쳐서 귀환을 하게 되는데 일 차 귀환을 마치고 이 차 귀환 이전에 에스더의 활약이 소개됩니다. 그 배경이 되는 성경이 에스더서이고요. 하만의 계략으로 인해서 유대인들이 멸절당할 위기에서 왕후 에스더는 삼 일 동안 금식하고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각오로 아하수에로 왕 앞에 나아가게 되죠. 자, 여기까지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보았고요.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이 왕의 조서라고 하는 것은 이후에 상세히 살펴보겠지만 이 왕의 조서, 즉 하만에게 내려졌던 그 조서를 뛰어넘는 새로운 왕의 조서, 즉 에스더에게 주어진 이 조서 내용을 비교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에스더에서 배경이 되는 중요한 장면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파티 장면입니다. 두 번의 파티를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하나는 에스더 오 장 삼 절에 보면 아하수에로 왕이 왕비 에스더에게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 라고 하는 내용이 있고요. 이후에 두 번째 파티에서는 에스더 칠 장 삼 절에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라고 하는 에스더의 요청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관련된 내용의 성경은 에스더 팔 장 오 절에 의하면 왕이 만일 즐거워하시며 나를 좋게 보실진대 조서를 내리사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 왕의 각 지방에 있는 유다인을 진멸하려고 꾀하고 쓴 조서를 철회하소서, 조서를 거두어 달라라는 내용이지요. 에스더 팔 장 칠 절에서 팔 절에 의하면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하만이 유다인을 살해하려 함으로 나무에 매달렸고 내가 그 집을 에스더에게 주었으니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철회할 수 없음이니라 하니라. 이렇게 유대인을 말살시키려고 얻어내는 아하수에로 왕의 조서가 이렇게 에스더를 통해서 다 취소되는 새로운 왕의 조서를 받아내고 있는 내용을 살펴본 것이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성경에 기록된 왕의 조서들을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에스더 팔 장 팔 절에 의하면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철회할 수 없음이니라 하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이 말씀의 의미는 고대 사회에서 왕의 조서는 누구도 변개하지 못하는 통치 명령이자 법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런 조서의 역사적 과정을 살펴보면은 먼저 첫 번째가 애굽의 조서가 있었습니다. 즉 바로의 인장 반지입니다. 십사 년 권한을 위임하고 애굽의 총리 요셉을 임명하는 조서지요. 그리고 바로의 영아살해 아기들을 살해하는 명령도 이 조서에 의한 것이고요. 그리고 바로의 출애굽 명령도 이 조서에 의한 것입니다. 나아가서 다윗의 조서도 우리가 빼놓을 수가 없지요. 솔로몬의 왕위를 계승시키는 다윗 왕의 조서가 열왕기상 일 장 삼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조서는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의 조서입니다. 다니엘서 이 장 십삼 절에 의하면 다니엘과 세 친구의 죽음의 위기를 가져왔던 바로 그 느부갓네살 왕의 조서이죠. 네 번째가 오늘 이 에스더서의 배경이 되는 페르시아의 조서입니다. 그 이전에 고레스 왕의 조서를 통해서 예루살렘 일 차 귀환이 이루어지고 바로 스룹바벨에게 내려진 이 조서였죠. 이어서 다리오 왕의 조서도 에스라 육 장 십삼 절에 고레스 왕의 조서 발견 후 다리오 왕도 조서를 내립니다. 성전 재건을 다시 재개하라는 조서지요. 나가서 다니엘의 사자굴 죽음의 위기를 불러온 것도 이 왕의 조서였습니다. 오늘 이십팔 과의 배경이 되는 아하수에로 왕의 조서, 바로 유다 민족의 구원, 부림절을 제정하게 되는 조서이죠. 그리고 이후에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를 통하여서 에스라를 중심으로 이 차 귀환 조서, 그리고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한 삼 차 귀환을 통한 성벽 재건을 이루게 되는 이 조서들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는 줄로 압니다. 그래서 이 아하수에로 왕의 조서는 유다 민족의 구원과 부림절을 제정하게 되지요.
에스라 팔 장 십 절에서는 아하수에로 왕의 명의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치고 그 조서를 역졸들에게 붙여 전하게 하니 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이 왕의 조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궁금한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미 하만의 제안으로 유대인들을 말살시키기 위해서 아하수에로 왕의 조서가 공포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조서는 무용지물이 되게 되고 후에 에스더를 통한 이 차 아하수에로 왕의 조서가 효력을 발휘하게 되어서 하만은 도리어 죽게 되고 또 이 유대인들은 극적으로 모두 살아나게 됩니다. 자, 이러한 문제 앞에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것이 바로 페르시아 제국의 우편 도로입니다. 즉 이 말은 왕의 조서 전달 등급이 구십 일이냐 일주일이냐 라고 하는 타이밍 싸움입니다. 결론적으로 하만을 통해서 내려진 아하수에로 왕의 조서는 일반 도로를 통해서 전달되어 구십 일이나 걸리게 됩니다. 그러나 유대인을 살려내는 두 번째 조서는 일주일 만에 페르시아 전국에 도달하게 되는 이 타이밍 싸움에서 이기게 되죠. 자, 여기에 배경이 되는 것이 바로 도로망입니다. 이 페르시아 제국은 도로망을 분할해서 규칙적인 간격을 두고 파발꾼들이 대기하는 우편로를 만들었습니다. 이후에 로마는 페르시아의 우편로를 잘 활용하기도 했죠. 이 우편로에 백십일 개의 우편역을 설치를 했고 수사로부터 사데와 에베소에 이르는 약 이천칠백 킬로미터의 도로를 만들어냈고, 여기에 상업을 위주로 하는 대상들의 도로 주행은 구십 일이 소요가 되고 왕의 사자들의 주행은 일주일 밖에 걸리지 않았다. 이 대목이 매우 중요합니다. 일 차 이 조서는 대상들의 도로를 통해서 전달되었기 때문에 효력을 발휘하지 못했고, 이 차 에스더를 통한 아하수에로 왕의 조서는 왕의 사자들의 길을 주행을 해서 전달되었기 때문에 일주일 만에 페르시아 전국에 전달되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에스더 팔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의하면 그때 시완월 곧 삼월 이십삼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고 모르드개가 시키는 대로 조서를 써서 인도로부터 구스까지의 백이십칠 지방 유다인과 대신과 지방관과 관원에게 전할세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와 유다인의 문자와 언어로 쓰되 아하수에로 왕의 명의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치고 그 조서를 역졸들에게 붙여 전하게 하니 그들은 왕궁에서 길러서 왕의 일에 쓰는 준마를 타는 자들이라 라고 성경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왕의 일에 쓰는 왕궁에서 키워진 준마, 뛰어난 말을 사용을 해서 바로 왕의 사자들이 급하게 이 조서를 전달을 했다라고 하는 중요한 대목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지요. 자, 이러한 일련의 모든 상황들을 바라볼 때에 이 모든 일의 배후에서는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 하셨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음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일 차 귀환 공동체 이후에 유다에 남아있던 유대인들을 모르드개를 통하여서 그리고 에스더를 통해서 살려내심으로 인해서 이 차 귀환 그리고 삼 차 귀환이 이어졌다라는 내용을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회생된 유대인들이 바로 부림절이라는 절기를 세워서 하나님께서 하만이 채비 뽑아 유대인들을 말살하려고 했지만 도리어 그 채비는 하만이 뽑혀서 하만은 죽고 유대인들은 살아나게 되어서 잔치를 베풀며 그날을 기념하여 부림절을 지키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이 에스더서가 가지고 있는 중요한 내용입니다. 여기까지 에스더서를 중심으로 이십팔 과 에스더의 파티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하였습니다. 성경여행을 함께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이십구 과를 통해서 우리 함께 성경 여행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살롬.